평생을 기득권과 싸우고 지역주의에 맞서 싸워온 노무현 대통령님과 함께 이곳에서 더민주 혁신회의 깃발이 올라가는 것은 앞으로 민주당이 싸워나가는 과정에 더민주혁신회의가 민주당의 혁신을 위해 싸워달라는 그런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민주당의 이름으로 최선을 다했을 때 총선 승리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저 엄청난 사법 스토킹에도 이겨내고 역사 앞에서 새로운 승리의 모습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다 여러분들이 함께 싸워주시고 또 함께 만들어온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민주당은 흔들리지 않는 대우를 만들어서 나아갈 것입니다. 민주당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단결을 저해하거나 분열을 만들거나 민주당의 승리에 도움이 되지 않는 행위는 제거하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결은 그냥 우리가 하나이니까 뭉치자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의 단결에 앞장설 수 있는 그런 대우를 중심으로 흔들림 없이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더민주혁신회의뿐만 아니라 전국의 많은 민주당 당원들이 압도적으로 이재명 대표를 만들어냈듯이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흔들리지 않고 앞으로 나가도록 합시다. 민주당이 어렵다고 하는 영남 지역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영남 지역의 많은 당원들이 새로운 민주당의 승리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민주당이 더 많은 애정을 쏟아서 영남에서 새로운 승리를 만들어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수도권 중심의 민주당, 호남 중심의 민주당이 아니라 전국 골고루 특히나 어려운 영남 지역에서 승리할 수 있는 민주당이 될 수 있도록 저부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더민주혁신회의의 영남 궐기대회를 축하드리고 여러분들의 투쟁으로 민주당의 승리를 이곳에서부터 만들어 나갑시다. 고맙습니다.